다시 코로나 통금, 악몽의 겨울 기로에 서다. 좆된 거지 뭐. 어? 예, 이십삼 일 뭐 끝났네. 뭐 일, 일주일 남았어. 이제 칠 일 남았어. 이제, 이제, 어? 이번 달은 또 삼십 일까지만 있네. 삼십일 일도 없고. 예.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삼 일 월요일 내비의 연금술사입니다. 예. 다시 코로나 통금입니다. 악몽의 겨울 기로에 서다. 이 개 같은 거. 응? 뭐 코로나가 이 백 명대 이하로 내려갔잖아. 근데 이제 할로윈데이라고 막 또 선전했잖아. 테, 텔레비에서. 그치? 할로윈데이, 할로윈데이였고 이제 막 분장하고 막 뭐 마스크도 안 쓰고 막 돌아다니고. 그 젊은이들 욕을 할 필요가 없어. 젊은이들은. 왜냐면 우리 때도 옛날에 그랬잖아. 뭐 오토바이 타자만 하면 오토바이 타고, 술 먹고 운전하지만 하면 술 먹고 운전하고, 젊을 때. 어? 난 안 그랬지만. 음, 말 되게 안 듣잖아, 우리 때도. 똑같은 거야. 그 시점이 지나면 비로소 성인이 되는 건데, 내일부터 수도권 이 단계 검사 사십 퍼센트 줄인 토요일에도 삼백삼십 명 쏟아졌다면서. 그러니까 이게 모든 게 그동안 쌓아놓고 있다가 부동산 경제가 신망해버리니까 딱 터트려버린 거야. 여러분, 일단 왕창 모인 곳엔 가지 말아요. 코로나가 거, 그, 그런 상황을 좋아합니다. 근데 어차피 내 생각인데 이거는 지금 급, 갑작스럽게 급 추워서, 급 추워서 저게 감기가 온 거 아니야. 자, 이 단계 방역되면요, 룸사롱 다단점은 좆돼버리는 거예요. 여기가 한 달에 월세가 오백이고 포장 배달, 그러면 갑자기 또 이, 이쪽에 또 통닭 배달하시는 퀵서비스 아, 아저씨 어르신들, 어? 이공삼공 통닭 배달하는 애들, 어? 얘네들이 또 이제 또 이제 또 갑자기 또 급 또 이제 상승을 하지. 얘네들이 또 얘들 또, 또 상승하고, 운영금지, 노래방 헬스클럽, 여기는 또 박살 나는 거예요. 예. 백 명 미만, 미만 제한, 결혼식 장례식은 뭐, 장례식은 뭐, 이거 뭐 축의금은 개, 개똥 존망해버린 거네. 결혼도 뭐 하지 말아야겠네. 망했다. 그 나는 일찍 가길 잘했지. 지금은 백 명 미만이면 뭐 쏟아 부은 돈 원금 회수도 불가능하겠네. 투표를 잘하자, 이 또라이들아. 코로나로 장난치는 것 같지 않습니까, 여러분?
여보세요?
코로나로 장난질하는 것 같아. 응?
이게 봐봐, 이제, 이게, 여기, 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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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뽑아줬으니까 이제 광주, 광역시, 전북, 전남 또 호남권의 노래방 결혼식 인원도 제한. 예. 전라도도 이제 깨어나야지, 이제, 그치? 예? 당신들, 어? 당신들 인생이랑 아무 상관없는 민주당을 왜 좋아하는 거야? 응? 응? 당신들 인생과 아무 상관없는 민주당을 왜 좋아하는 거냐고 도대체. 어? 정신 차려야지. 그 전라도 젊은애들은 정신 차렸어. 그럼 된 거야. 젊은이들이 깨어나면 되는 거예요. 야, 봅시다. 응? 자, 이거 봐봐, 이거. 이게 지금 정치적 코로나지 뭐야, 이게 방역이지. 어? 소비 쿠폰 뿌리고 놀러 가라고 개지랄병 할 때는 언제고, 방역 느슨하게 할 때는 언제고, 제 목소리 안 내는 정은경, 예? 이 백대가리, 어? 아우, 야, 응? 강경화, 문재인, 어? 어우, 이, 좀, 여, 좀 해라, 염색 좀. 염색 좀 해라, 제발. 어? 이틀에 한 번꼴로 코로나 브리핑하다 질병청장 된 후 칠십 일간 단 열세 번뿐. 응? 지난 십육 일 이사주 확진 삼백 명, 사흘 뒤 오 일 연속 삼백 명대 나와 오판. 전문가 경제, 정부 경제 살리기에 밀려 방역 원칙 제대로 못 지킨다 지적도. 예. 자, 질병관리청 관계자는 최근 청장께서 말을 아끼라는 간언을 했다. 영웅으로 추앙받으면서도 자칫 임진왜란 당시 선조와 이순신 관계처럼 될 수 있다. 우려가 컸다. 대승을 얻었지만 선조의 미움을 받은 이순신이 될 수 있으니 너무 나서지 말아야 하는 뜻이라고 했다. 이거 봐봐. 소비 쿠폰 뿌리고 지랄병들 했잖아. 그러면서 하지 말래. 어? 그리고 매스컴에서도 막 할로윈데이 할로윈데이 막 떠들었잖아. 내가 보기에는 할로윈데이에서 온 것 같아. 내가 보기에는. 응? 물론 뭐 이런 또 정신나간 얼빵, 이 얼빵한 아줌마는 또, 어? 광화문 탓을 또 광화문 보수 탓을 하겠지. 야, 그때가 팔월 십오일이야, 이 또라이들아. 뭔 개소리야. 지금 겨울인데. 아직까지 있냐? 응? 이걸로 엄청 써먹네. 뭐 문재인은 또 뭐라 하냐. 세계 모범으로 인정받은 K 방역의 영웅 정은경 본부장. 똥 싸고 앉아있네. 야, 존망했어, 코로나로. 응? 봐봐, 너무 그 어이가 없잖아. 응? 광화문 조지듯이 거기도 클럽 이런데 아니면 코로 이거 저기 어 저기 할로윈데이 못 못하게 거기도 완전히 막아놨어야지. 좆된 거야 이제. 뭐 하다가 한 번.